할렐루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참 잘 버텼다, 참 잘 견뎌냈다라는 생각을 간혹 하게 됩니다. 그런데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다 보면 정말 내가 혼자 견딘 걸까? 내가 혼자 잘 버틴 걸까? 누군가의 기도, 누군가의 위로, 또한 말없이 건네준 누군가의 관심이 아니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금방 깨닫게 되지 아니할까 생각되어집니다. 저도 사역을 해오면서 어, 믿음의 뭐 몇 대 가정이냐 뭐 이런 부분은 사실 없지만 어, 저도 이렇게 지나다 보면 오늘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사역을 할 수 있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정확히 말할 수 있죠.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고 누군가의 위로와 격려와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내가 오늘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전도서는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하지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두 사람보다 한 사람이 낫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단순히 뭐 협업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에 공동체의 본질이 무엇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지요. 우리가 오늘 세 번째 시간 오이코스라고 하는 이 오이코스가 무슨 뜻이라겠지요? 무슨 뜻? 집, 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소그룹, 우리, 우리 교회에서는 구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다른 교회는 뭐 셀도 있고 뭐 목장도 있고 뭐 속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말로 말하지만 소그룹, 하여튼 구역. 그러면 왜 우리가 구역 안에 있어야 되고 구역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좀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좀 함께 좀 보고자 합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의 본문을 보시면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넘어지면입니다. 성경은 말하지요. 만일 넘어지지 않는다면이 아니라 넘어지면이에요. 넘어짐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성도가 혼자 등산을 하다가 이 돌에 발이 걸려 넘어졌습니다. 뭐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이 다리를 제대로 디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뒤에서 오는 어떤 누군가가 부축해 주어가지고 다행히 무사히 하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성도가 무슨 고백을 하느냐? 넘어진 것보다 더 힘들었던 것은 그 산에서 혼자 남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더라는 거지요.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문제를 만났느냐 안 만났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누가 내 곁에 있느냐? 그것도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넘어졌을 때 내 옆에 나를 붙들어줄 자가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 뭐가 있다? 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혼자 살아가도록 지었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먼저 창조하셨지요? 누구를 먼저 만드셨지요? 아담을 만들었어요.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전입니다. 근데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하나님도 혼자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만 드리는 장소가 아니에요. 교회는 서로의 삶을 책임지는 공동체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초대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성경 말씀을 봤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들이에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요. 서로입니다. 서로. 혼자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주고 세워주고 붙잡아주는 울타리가 되어야 되고, 또한 소그룹, 즉 구역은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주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성경 말씀에서 구역의 기능, 소그룹의 기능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말씀의 본문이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보면 누가 나오느냐? 중풍병에 걸린 한 친구가 나옵니다. 근데 이 중풍병 걸린 친구를 낫게 하기 위해서 네 명의 친구가 침상채로 들고 와서 예수님 앞에 갈 수 없으니 지붕을 뜯어서 줄을 내리는 장면이 바로 마가복음 이 장의 말씀이지요. 근데 한 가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누구가 먼저 제안을 해서 이 친구를 데리고 왔을까? 첫 번째, 네 명의 친구가 아이고 참 불쌍하다. 인생 참 좋은 일도 좋은 날도 보지 못하고 또 병 들어가지고 저렇게 누워있으니 불쌍해서 어떡하냐, 우리 친구 좀 낫게 해주자 라고 해서 네 명이 끌고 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중풍병 걸린 친구가 너무 아파서 듣자니 예수님은 못 고치는 병이 없다던데 날 좀 제발 좀 예수님께로 좀 데리고 가주면 좋겠다라고 이 중풍병 걸린 친구가 부탁했을 수도 있겠지요. 할렐루야. 예? 어떤 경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 친구의 부탁을 받은 이 네 명의 친구가 걱정하지 말아야, 내가 데리고 갈게 해가지고 우정이 깊었던 친구들이 그 부탁을 들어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침상채 들고 가는 건 이것도 이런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요? 근데 데리고 갔더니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문전성시가 돼가지고 도저히 뚫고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지붕 위로 올라가는 건데, 이 말씀을 본문을 잘 보면서 뭘 느끼냐면, 아, 이 네 명의 친구가 이 중풍병 걸린 친구를 진짜 많이 사랑했겠구나. 진짜 많이 사랑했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사랑하면 방법을 찾지만 사랑하지 않으면 핑계를 댑니다. 따라해 볼까요? 사랑하면 방법을 찾고 사랑하지 않으면 핑계를 찾는다. 친구로서 우정으로서 해줄 수 있는 한계가 있지, 있잖아요, 사실요. 우정을 봐서라도 침상을 들고 예수님 앞에까지 왔어. 근데 이때가 문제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를 사랑하지 않았으면 핑계를 대겠지. 어떤 핑계? 야, 미안하다. 여기까지가 다다야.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 우리가 할 만큼 했으니까 그냥 돌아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해도 누워있는 중풍병 이 친구가 섭섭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겠지요. 근데 이 네 명의 친구는요, 진짜 사랑했던 것 같아요. 딱 도착하는 순간 들어갈 수가 없어. 서로가 막 이야기했겠지. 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야, 어떡하지? 돌아가야 되나? 야, 어떻게 돌아가? 어떻게 해서라도 얘 친구를 좀 고쳐야지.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 방법이 뭐예요? 지붕으로 올라가자라는 거였어요. 사랑하니까요, 방법을 찾아내요. 기어이 어떻게 해서라도 내 친구를 고쳐야 되겠다는 이 절박함, 이게 사랑이었고, 이 사랑을 받는 이 중풍병 환자, 내가 만약에 중풍병 환자라고 칩시다. 그 말씀의 본문에 있는 그 친구라고 하면 나는 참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질 것 같아요. 난 참 행복하다. 만약에 네 명의 친구가 내 부탁을 들어서 저 멀리서 보던 나를 이렇게 네 명이 양쪽 귀퉁이를 들고 막 뛰어왔을 거 아닙니까? 예수 믿는 곳까지. 누워서 친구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쳐다볼 거 아니야. 땀이 비질비질 흘려가면서 그래도 기쁨으로 어떻게 하면 내 친구 낫게 해줄까 하는 마음으로 막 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누워있는 이 환자가, 친구가 무슨 마음이 들었을까? 미안하기도 하고 송구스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도착을 딱 했는데 친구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방법을 찾아보자고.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께 데리고 가야 될까, 내 친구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지붕으로 올라가자. 사다리 갔다가 막 이 사다리로 올라가려면요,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침상에 누워있는데 잘 떨어질까 싶으니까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든데 이 오르막을, 이 경사가 졌는데 이 친구 안 떨어지기 위해서 막 친구가 몸부림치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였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됐어, 그만해. 그만해. 충분해. 왜? 힘들어서 막 바들바들 떨면서 막 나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 친구들의 얼굴을 바라볼 때 얼마나 미안했을까. 나는, 나 같으면 그만해, 됐어, 그만 돌아가자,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 네 명의 친구들은요, 그런 말 아랑곳하지 않고 걱정하지 마, 책임질게 우리가, 넌 가만히 있기만 하면 돼, 막 끌어올리는 거지. 그 지붕을 뜯내리는데 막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립니다. 저 미친 사람. 야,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데 지붕을 뜯어? 와, 아이고 저 먼지 먼지 먼지. 이렇게 무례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막 다들 한 소리씩 합니다. 근데 그 말을 다 누가 듣는 거야? 이 네 명의 친구가 다 욕을 먹는 거예요 지금요. 누워있는 나는요, 그 욕을 다 받아가면서도 어떻게든 날 살려보겠다고 이렇게 끈을 매달아서 내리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나는 참 행복하다. 난 너무 좋다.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어쩌면 이 중풍병 걸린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네 명이 하는 요 몸부림치는 이 모습이요, 우리 구역의 모습이 되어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소그룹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여러분의 삶이 마치 중풍병 걸린 사람처럼 병이 있잖아요. 가정의 병, 자녀들의 병, 직장의 병. 그럴 때에 혼자 두지 않고 여러 식구들이 달라붙어가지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아버지가 병들었대, 엄마가 병들었대, 남편과 아내 뭐 병들었다 하면요, 그런가 보다, 아이고 어쩌, 어쩌냐 어쩌냐 막 이렇게 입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 구역 식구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좋은 병원을 좀 알아보고 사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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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막 그 의사를 전화해가지고 예약을 잡아서 차를 대절해가지고 가자, 내가 데리고 갈게 해가지고 막 다 예약을 잡아주고, 아, 그만해, 내가 알아서 할게, 괜찮아, 아니야, 걱정하지 마, 애들 내가 봐줄게. 이런 모습을 만약에 경험한다면요, 평생 잊지 못하지요. 저도 전도사 때 희원이 첫째를 낳고 나서 이게 밤낮이 바뀌기도 하고 손이 많이 타잖아요. 근데 어느 교회 집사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전도사님, 사모님, 애 나한테 맡기세요. 영화 보고 오세요. 그 하루 저녁에 지금도 가끔 집사람하고 얘기하거든요. 참 고마웠다고. 이거 잊으면 안 된다고. 누군가의 섬김과 사랑을 받았을 때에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구역 식구들 가운데 막 직장이 없어 막 이러면 어떻게 직장을 좀 구해주려고 여기저기 발품 팔고 구걸하다시피 제발 좀 한 명 일구 좀 써주십시오 해가지고 방법을 찾아내서 그 영혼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려고 몸부림을 치는 그 모습을 바라본다면요, 만약에 이것이 구역이라고 한다면요. 그게 만약에 우리가 함께하는 아름다운 교회의 성도들이라고 한다면요. 근데 이게 힘든 일일까요? 아니요. 충분히 가능하고 이 일들이 우리 구역 가운데 일어나야 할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실 이 중풍병 친구는 참 복이 많은가 보다. 이 좋은 네 명의 친구를 만났으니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말씀을 다 읽고 나면 이게 바뀌어버려. 뭐가 바뀌느냐? 이 중풍병을 앓고 있는 친구가 네 명을 잘 만난 건지, 네 명의 친구가 중풍병 걸린 친구를 잘 만나는 건지. 왜냐하면 이 네 명의 친구가 처음에는 이 중풍병 걸린 친구를 살리려고 막 몸부림쳐서 눈 떠보니까 어디 있는 거야? 어쨌든 예수님 문 앞에 있는 거고 자기들도 예수님을 가장 문 앞에서 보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그 일로 인해서 누가 구원받았을까요? 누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이에요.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예수님께만 데리고 가면 나을 줄로 믿는 이 믿음이 지붕을 뜯게 만든 거예요, 사실요. 근데 그 믿음을 보신 거야. 그리고 작은 자의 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마 누워있는 중풍병 걸린 친구를 말하는 거겠지요. 그리고 죄 사함뿐만이 아니라 육신의 질병도 고침받았어요. 자, 그러면 말씀 안 나왔지만 네 명의 친구가 구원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겠지요. 예수님을 지금 내 눈앞에서 봤다니까요. 그 예수님이 내 친구를 고치는 걸 봤다니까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다니까요. 내가 친구를 살리려고 한 것이냐, 결국은 내가 살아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 아마도 네 명의 친구는요, 가장 좋은 친구를 만난 게 아닐까. 구역이라고 하는 건요, 서로가 기도 제목을 나누는, 제가 삼 주 연속 계속 하는 건 뭐냐면, 구역 모임은 뭐가 돼야 된다? 기도하는 모임이 되어야 된다. 딱 모였더니만 정치 얘기, 하, 빨간 당이 어떻고 파란 당이 어떻고 대통령이 어떻고 이러면요, 꽝이에요, 꽝. 누군가는 진짜 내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와서 나를 좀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살고 싶어요 라고 마지막 끈을 붙잡고 나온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정치 얘기해버리면 끝장나는 겁니다. 아픔과 상처가 있는데 자기 집 자랑을 하기 시작해. 아, 아들이 어떻고 딸이 어떻고 막 이거 사준 거고 막 뭐 돈을 얼마 버니 연봉이 얼마니 막 이런 얘기하기 시작하면요, 내가 다시는 이게 온다 안 온다? 다시는 안 온다. 내가 구역 예배 내가 미쳤냐, 내가 가서 내가 왜 그 소리를 왜 듣고 있으며 너무 힘든데 더 절망감만 생기고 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흉보고 부정적인 얘기하고 남의 집 살림, 야, 이 아무개 집은야 어떻게 애들이 그 모양인지 모르겠다 싶어서 막 그런 얘기를 한 시간 두 시간 듣다 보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바라는 것은 성도가 모였을 때 정치 얘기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절대로 하지 마야 돼요. 두 번째로 자랑하지 마세요. 아픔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줘야지요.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떤 슬픔이 있는지 들어줘야지요. 그리고 그것을 붙들고 기도해야지요. 그러면 그 영혼을 살리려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할 거 아니야. 하나님, 이 영혼 붙잡아 주십시오. 이 영혼 살려주십시오. 내 기도 응답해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 먼저 이 사람 먼저 응답해 주세요. 이 사람이 이렇게 절박합니다. 제가 봐도 죽고 싶을 마음일 것 같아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구역 식구들이 모여서 눈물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안 임하겠냐고. 응답을 안 받았다 하더라도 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구역 식구들을 바라볼 때, 그 얼굴들을 바라볼 때 그냥 그냥 기쁜 거 아니겠어요? 나는 진짜 행복하구나. 누가 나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줘. 내 자식도 나를 위해 이렇게 기도 안 할 거다 아마. 내 부모도 나한테 이렇게 기도 안 할 거다. 근데 가족도 아닌 남남인 이 성도가 내가 무엇이라고 이렇게까지 기도해 줄까? 사실 성도의 사랑과 성도의 기도를 바라보는 거지만 그 속에 뭘 느끼는 걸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거지요. 할렐루야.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이 사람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요, 기도의 맛을 느끼게 되는 거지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능력을 받게 되고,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은사를 받게 되고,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그 구역이 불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살리려고 기도했는데 도리어 돌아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기도하는 구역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의 슬픔과 아픔을 얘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괜히 남한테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아요. 아유, 부담스럽지 않아요. 저 아무 일도 없고요. 기도 제목 없습니다. 뭐 이렇게. 근데 그런 구역은 건강하지 못한 구역이고요. 건강한 성도가 아니에요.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아픔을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나는 받지도 않고 난 주지도 않아. 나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도 마. 나한테 기도도 하지 마.
아니요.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제가 부여에서 목회할 때에 참 기쁘다, 대접받는 게 이거구나라고 하는 걸 깨달은 게 언제, 언제냐면, 제가 이제 이게 사역할 때 탈진이라는 게 있잖아요. 번아웃이 올 때가 있지요, 사역하다 보면. 근데 이제 구리 지구촌 교회인데 그 교회가 <clears throat> 이제 시골 교회인 저희 교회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이렇게 전도하고 이렇게 마을 잔치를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 조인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유월 달쯤인가요? 그래서 초대를 한 거예요. 목사님 모든 가정을 다 몽땅 애들까지. 그래서 가장 좋은 호텔을 잡아줬어요. 한강이 보이는 전망이 좋은 곳에 딱 예약해 주시고 일 부, 이 부, 삼 부 설교를 시키는 거예요, 저를. 그러면서 교회 상황과 형편도 얘기하면서 이제 그, 어, 뭐 봉사러 갈 교회 목사님이 설교한 그 날에 이제 신청자를 받는 거예요. 이 교회 봉사러 갈 거니까 신청하시면 이거거든요. 뭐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건데, 제가 설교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음식을 대접받으면서 좋은 식당 가서 이렇게 대접해 주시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와, 섬김 받는 게 이런 거구나. 막 피로가 확 가시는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돈이 없어서 뭐 놀러 가지 못했느냐? 아니, 그것도 아니거든요. 가장 좋은 호텔에서 아이들과 함께 모처럼 이야기하면서 와, 이런 거구나. 오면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해야지. 나와 이런 마음을 갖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저희 교회가 한 그때 시골 교회 한 열다섯 개 선교사님과 교회를 섬겼거든요, 사실. 그러면서 제가 너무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섬기는 목사님들 이렇게 초대하고 호텔 가장 좋은데 이렇게 부여해서 예약을 하고 식당도 싹 예약을 다 미리 해놓고 가서 식사만 할 수 있도록 하고 간식 가장 예쁘게 잘 세팅해서 진짜 행복한 것이 뭔고 접대받는 게 뭔지 한번 좀 해드려야 되겠다. 한번 갔다 오니까요, 막 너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좋은 게. 결국은 제가 우리가 못했습니다. 근데 헌금을 다 하라 했거든요. 헌금을 다 하셔가지고 한 가정당 삼십만 원씩 이렇게 그 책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근데 보니까 와라 가라 뭐 설교해라 이게 또 민폐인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사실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삼십만 원씩 이렇게 여름에 입금을 다 해드리면서 이것은 절대 사역비로 쓰지 마시고 자식을 위해서도 쓰지 마시고 오직 사모님하고 목사님이 휴가비로 오직 일 박 아니면 밖에 나가서 마음껏 먹고 즐기시라고 요 돈은 꼭 그렇게만 써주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사랑을 받으니까 사랑할 힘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누군가의 섬김을 받으면 내가 섬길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천안에서 어떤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전도사 때니까 전도사님, 제가 섬기는 거 그냥 그대로 받으시고 저한테 아무도 주지 마세요. 인사도 하지 말라는 거야. 아, 뭐 저런 분이 다 했나, 저런 분이 다 했나. 부담 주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성도들이 이게 섬기실 때가 있잖아요. 목사다 보니까 섬김 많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저는 다 봤습니다. 솔직히. 섬기려고 할 때는 마음을 먹었고 결심했고 준비했고 했는데 그것을 딱 거절하는 순간 얼마나 수치스러울까, 그분은 얼마나 창피할까. 그 마음을 아니까. 그걸 받으면서 저는 뭘 받는 줄 아세요? 그분의 사랑과 마음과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나도 더 많이 사랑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해줘야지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더 부유하고 풍성한 거예요. 사실 건강한 성도는 누구냐? 홀로, 나는 홀로 신앙생활 할 수 있다. 이건 진짜 교만한 사람이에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요. 내가 힘이 없어? 누군가의 섬김과 사랑과 기도를 받으시라고요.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내가 만약 힘들다고, 내가 어렵다고, 내가 고통스럽다고, 제발 나를 좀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해야지. 그리고 내가 힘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해 줄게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아본 사람은, 구역은 모임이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완벽한 모습만 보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픔과 상처를 끄집어내고 약함을 나눌 때 도리어 공동체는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이고요. 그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통해서 그, 그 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형식이 아니라 진짜 그 영혼을 붙들고. 중보기도할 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저 사람이 저렇게 아프다는데 하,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제가 말하는 기도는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뭐 이런 건 할 수 있겠지만 내 마음이 안 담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이 얼마나 아픈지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그 고통을 좀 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하면 안 되는데 그런 기도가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저 사람이 얼마나 아픈지 알면 내가 진짜 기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진심으로 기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없는 기도를 하는 얘 모습이 너무 초라하고 비참한 거예요. 마음도 없고 사랑이 없는 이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누군가의 짐을 덜어줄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우리는 남의 짐을 대신 져줄 수는 없어요. 근데 함께 질 수는 있겠지요. 중병에 걸린 사람보다 더 지쳐 보이는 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입원한 사람보다 그 옆에 환자를 돌보는 보호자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병보다 힘든 건 혼자서 감당해야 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느 어, 교회 구역 식구들 돌아가면서 막 와가지고, 야, 좀 쉬었다 와, 내가 돌볼게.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와, 내가 돌볼게. 가서 한숨 자고 와, 내가 돌볼게. 구역 식구가 돌아가면서 교대로 와서 찾아와주고 이렇게 할 때예요. 그가 무슨 고백을 하느냐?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지만 견딜 힘이 생겼다는 겁니다. 사실 구역은요, 이런 사랑과 은혜가 있어야 하지요. 버틸 힘을 주는 공동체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출애굽 십칠 장 말씀 보면 아말렉과 이스라엘 전쟁이 나옵니다. 이 모세의 손이 떨어질 때에 아말렉이 이기고 올라갈 때 이스라엘이 이겼다라는 말씀의 본문이지만, 사실 그의 손이 떨어지지 않았던 것은 아론과 훌이 기도했던 거예요. 모세가 모세일 수 있었던 것은 그 뒤에서 함께 중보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지켜보셨고 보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누가 홀로 혼자 신앙을 지킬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하기를 전도서에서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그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붙잡아 주었고 내가 넘어질 때 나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 줬고 나를 위해서 함께 울어주었고 내가 기쁠 때 함께 웃어준 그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옆 사람한테 당신이 있어 내가 있는 거야 라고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구역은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넘어질 때 붙들어줄 손이 있는 공동체, 눈물 흘릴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공동체, 다시 걸을 때 함께 걸어주겠다라고 나서는 누군가의 공동체예요.
이랬으면 좋겠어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그만큼만 해. 나머지는 내가 할게. 감당할 만큼만 줘. 무리해서 질 거 없어. 나머지는 내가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만약에 이런 마음과 이런 대화가 여러분 구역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 가운데 서로가 만나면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런 대화를 할 수만 있다면요, 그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지 아니할까요? 저는 여러분이 매주 모이는 그 구역, 아마도 제가 여러분 도전 주고 싶은 건 뭐냐면 평일날 모이십시오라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주일날 모여서 기도할 수가 없어요. 사실요. 진지하게 나눌 수가 없어요. 평일날 모이라고 제가 말씀할 할 겁니다. 아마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진짜 그 영혼의 아픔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영혼 살려주시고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간절함이 있을 때에 아마도 그 눈물의 기도가 있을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실 것이고 기도 제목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응답받은 사건들이 많아질 줄 믿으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가 우리 구역에 이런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응답, 이렇게 이렇게 응답받았고 이분은 이렇게 응답받았고요. 이런 말들이 많아질 거예요. 이게 바로 서로 지켜주는 공동체 구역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